어쩜 그렇게 다들 개성들이 있고 또 음. 캐릭터들이 너무나도 강하신 것 같아요.
네.
네.
다양한 것 같아요.
그 캐릭터에 맞춘 별명들도 다 있잖아요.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좋아요. 그거 탱구. 탱구, 탱구, 탱구. 어, 그리고 띨판이라고 그런 별명이 있더라고요.
예.
그거는 네티즌 분들께 만들어주신
네. 아, 그런 거예요. 네. 내가 너무 깊게 파고들었구나.
오히려 제, 아니 괜찮아요. 오히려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제가 만든 건 더 좀 창피해서 말
뭔데요?
빛나는 티파니요.
아, 이것도 제가 만든 게 아니에요.
그 별명을 직접 만드시나요?
큰일 나겠다. 그게 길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보석보다 빛나는 티파니였는데요.
원래 더 길었어요. 보석보다 빛나는 파니 파니 티파니.
티파니였어요. 항상 이렇게 손가락 모양을 이렇게 했어야 됐는데 제가 그때 발음이 좀 안 좋아서 팬분들이 버섯보다 빛나는 버섯보다
네. 네. 네.
네, 버섯 선물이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빛나는
굉장히 오래 들어왔어요.
네.
버섯.
네.
다른 멤버들 별명도 한번 쭉 들어보죠.
네.
어, 저는 악어융?
악어융이 뭐예요?
웃을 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입을 악어처럼 벌린다고.
오.
악어융, 뭐 넙치.
너 넙치 왜 넙치?
넙치는 왜 넙치야?
아, 저 넙치 표정 지은 게 캡처가 돼가지고.
네.
그리고 태연 씨 별명이 탱구도 있지만 네. 아줌탱이 있잖아요, 아줌탱.
줌마, 줌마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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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실 가면 원래 출연자분들 위해서 이렇게 음식 같은 거 준비해 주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간식 같은 거.
네.
끝나면 허기진 걸 좀 달래고 보통의 출연자분들은 오시잖아요.
네, 네.
그렇게 그렇게 가방에 다 챙겨와요. 우리 우리 멤버들 준다면.
네. 네.
말투도 그러잖아요, 말투도. 뭐 고깃집에 가서 네. 이거 어 언니 이거 되게 맛있다 음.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어머 맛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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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주 찰지다 막 이런 거. 이 표정 한 번만 해주세요. 맛있다.
그거 코칭 맛있다.
이런 게 참.
우리 효연 씨 별명은 뭐예요?
열 살이었어요.
김열살.
아,
김열살. 김열살이 왜 김열살이에요?
아이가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면요.
아이가.
기분 안 좋아지면 정말 딱 바닥에 앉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아니에요, 소리도 내요.
애기 소리를 그렇게 내요, 요즘에.
어.
숙소에서.
아니, 애기 소리를 내면 입을 이렇게
진짜.
그죠? 그거 하는 거 있죠.
한번 봐야겠어요. 네.
누가 그랬어?
밥 줘, 밥 줘.
애교가 진짜 많아요.
아, 윤아도 그 소리.
아, 윤아도 잘해요.
근데 얘는 하면요, 얘는 빵 때리고 싶어요.
대화. 주먹 쥐고 있으면 되죠.
오늘 언니가 봐줄게요.
네가 언니를 불러야지.
언니. 언니. 언니 밥 먹었는가요?
안 먹. 야, 창피해, 이거 너무.
나 완전 창피한데.
너무 창피한데.
근데 티파니가 이걸 진짜 싫어해요.
근데 그러니까 이유가 있어요.
아, 때릴만 해요. 네.
아니 자고 있는데 둘이 갑자기 저 자고 있는데
네.
귀에다 대고서 자면 안 되는데.
진짜 이미 자고 있는 지 한 시간 됐었어요. 근데 얘네 둘이 와가지고 저를 위에 올라오더니 얘 옆에서 이렇게 시작해요. 언니 이렇게 시작하고 제 귀에다가.
혹시라도 이 자리에서 누군가에게 바라는 점이 있다면 어, 서로에게 말해주고 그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시카는 살짝 일찍 일어났으면 좋겠어.
네.
일찍 일어났으면 좋겠다.
음.
티파니는 좀 음, 사람들과 어울렸으면 좋겠어.
음.
언니한테 제발 그 목소리로 말하지 말아주세요.
싫은데. 싫은데.
윤아 씨는 태연 씨한테.
어, 언니 몸을 잘 챙겼으면 좋겠어요.
아.
네.
건강을.
나도 타다.
어, 유리한테 어...
뭔가 깜깜한 게 있나 봐요.
네. 아니 아니.
툭툭 치고 진짜.
왜요, 뭐.
아, 유리가 유리가 뭐 하나에 정신이 집중돼 있으면은 옆에 주위가 안 보여요.
네. 네.
그래서 네. 지나갈 때 상대방 이렇게 툭툭 치고 다녀요. 그래서 제가 여러 번 넘어진 적이 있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유리가 어, 평소에 어, 좀 집중을 다른 거에도 집중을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음. 네.
네.
우리 유리 씨는 수영 씨한테. 네. 네.
수영이는 어, 쉬는 날에 좀 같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네.
음.
백화점 좀 그만 가고.
네.
백화점 너무 가.
네.
어, <clears throat> 서현이한테.
네.
이게?
우리 멀다.
우리 서현이는 융통성 좀 있었어.
어, 하나 나왔네요.
예를 들면 서현이는 이런 거예요. 식탁을 이렇게 다 밥을 다 먹었어요. 그러면 서현아 먹고 식탁 좀 닦아.
네.
그러면 저 닦았는데요. 음. 거기 있잖아요. 어머 이건 언니가 흘린 거예요. 약간 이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닦아야 되면 꼭 자기 거 이렇게 하는. 그래서 근데 그게 이제 언니들이랑 단, 단체 생활을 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이 나아졌어요.
네.
고맙습니다.
서현 씨는 효연 씨한테.
음, 감정 컨트롤을 더 잘하면 좋겠어요.
별거 아니에요.
그런 그런
소녀시대도 한계가 한 번쯤은 있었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Gee 활동 때 약간 힘들었어요.
네. 왜요?
어, 왜요? 귀엽고 깜찍한 그런 컨셉
그렇죠.
음.
때문에
제일 귀엽고 깜찍.
제일 귀엽고 제일 깜찍. 그리고 그 전에 더 깜찍한 걸 했으면서 떼끼.
그때는 십 대였었거든요. 열아홉 살 때여서 이제 스무 살도 됐고 하니까 이제는 좀 뭔가 강하게 나가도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런 생각을 한 거예요, 제가.
저도 진짜 같은 생각이었는데요. 소녀시대의 이미지가 되게 그렇긴 한데 음. 제 개인적으로는 좀 목소리도 허스키하고 이러다 음. 보니까 막 귀엽고 아기자기한 뭐 제스처 같은 걸 잘 못하는 거예요, 소화를. 그래서 아, 녹음을 할 때도
일단 들어보죠, 한번.
녹음을 할 때도 이렇게 막 옷구슬이 너- 이렇게 굴러가는 소리를 내야 된대요. 근데 그게 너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작은 아이들이 많이 가르쳐주고 음. 보고 따라하고
유리 보고 배웠는데.
단신파, 단신파.
저희 유리 보고 배웠는데요.
아, 그래요?
이렇게 지 보면 유리가 거기서 말도 못했는가 이렇게 눈웃음 치면서 하고 나오면 저희는 저희는 다 잊혀지는 거예요.
네, 부끄러운 흉내를 이렇게
유리의 요것만 생각이 나는 거죠.
저는요, 어, 오 활동 준비하면서 그때가 제가 뮤지컬 어, 금발이 너무해라는 뮤지컬을 병행하고 있었거든요.
음. 음.
육체적으로도 힘들고 되게 정신적으로 맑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때.
음.
시간대가 안 맞아서 멤버들이랑 잘 못 만났었을 때가 많았고요.
네.
좀
아니 그럼 한계에 부딪혔을 때는 어떻게 해요? 혼자 삭히나요? 아니면 누구에게 뭐 도움을 청하고 그러나요?
제가 뮤지컬 시작할 때는 어, 옥주현 선배님이
네.
아.
옥주현 선배님이 어, 많이 도움을 주셨어요.
네.
없는 시간 쪼개면서 저 만나주고 얘기 어. 들어주고 그리고 맛있는 것도 사주고 그랬었어요.
네.
맛있는 걸 직접 또 해주신 적도
아, 맞아요. 선배님께서.
네. 감동이네요. 깜짝이야. 감동이네요. 깜짝이야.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승승장구 몰래 온 손님 옥주현 씨였어요. 반갑습니다. 네. 여전히 아름다우세요.
요정.
요정.
아니, 근데 우리 참 어떻게 이렇게 우리 옥주현 씨는 소녀시대랑 친하게 된 거예요?
네.
어, 회춘하고 싶어서.
남자 아이돌하고는 안 친하신가요?
아, 저는 솔직히 요즘 그룹을 진짜 잘 몰라요.
어.
아, 유리 언니.
네, 진짜 잘 모르는데.
소녀시대가 최고죠.
어, 그러니까 저는 여기 투피엠이 나온지도 몰랐거든요, 사실.
아.
근데 약간 대본을 보다 보니까 승우, 뭐 신영, 뭐 화정, 우영 그래서 이분은 누구세요?
네.
했더니 그
아, 옥주현 씨가 그런 말씀해 주시니까 제가 기분이 다 좋아지네요. 네.
저 김승우 씨는 알아요.
네. 열심히 해야 되겠어요.
네. 저 투피엠 좋아해요.
어.
네.
누구 제일 좋아하세요?
택연 씨.
아, 좋습니다. 아, 뜨겁네요.
핑클은 왕년의 원조 아이돌이잖아요.
네.
네.
왕년에.
네. 그러니까 뭐 소녀시대보다 나은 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핑클이.
뭐 그 수많은 것들 중에 여러 개를.
네. <laughs> 아, 괜찮은데요?
농담이고요, 농담이고요.
네.
평균 신장?
아.
근데 진짜 저희 언니 처음 만났을 때 언니가 그러는 거예요.
네.
너네 생각보다 진짜 조그마긴 조그맣다. 근데 언니들은 진짜 한 명도 빠짐없이 키가 큰 거예요.
음.
저 부러워요.
너 비율이 좋잖아. 어? 얘네들은 다 good body잖아요, 솔직히.
Good body.
Good body잖아요, 솔직히.
Good body.
Good body죠.
어, 깜짝 놀랐어요. 국밥이라는 줄
Good body.
신장 말고는 다른 거 없나요? 또?
수입이 아무래도 더 낫겠죠. 왜냐면 똑같이 벌어도 이 친구들은 구 등분을 해야 되고 저희는 사 등분을 하면 되니까.
네, 네. 네. 네.
저희가 사 등분 할 때는 그나마 세 등분 하는 에스이에스가 부러워요.
음.
네. 요즘에는 친구들이 진짜 기술적으로 모든 게 다 나아요. 이 친구들만 봐도 춤도 너무 저- 저희랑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너무 춤도 잘 추고 다들 노래도 너무 잘하고 다들 뭐 다 예쁘고 지금 활동했었으면 만약에 이 친구들이랑 붙었으면 얘네가 이겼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야, 그럴 일이 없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런데 소녀시대는 어떤 고민을 털어놔요? 네, 예.
뭐 다 털어놓은 것 같아요. 연애에 대한 것도 털어놓고요.
어.
그러니까 연애를 하고 있어서가 아니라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될지 모르겠고 뭐 겁이 난다는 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몰라요. 몰래 몰래 사귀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사귀라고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사랑을 많이 해라.
언니가 한 번은 저 소개팅도 시켜줬는데.
주현 씨는? 어, 정말?
얘기해도 돼? 얘기해도 돼? 나도 지금 어떻게 얘기해도 되는 거야? 나 너네 매니저 병이 되는 거 아니야?
어, 옥주현 씨가 수영 씨 소개팅 해줬어요?
본인이 원했던 걸 네, 그냥 뭐 소개팅이라고 보다는요.
소개죠, 그냥 뭐. 예.
그냥 친구해라.
예, 그건 충분히 있을 수 있죠.
전에 바다 씨 나오셨을 때 그 핑클 하시면서 아, 에스이 할 때요.
네.
아, 왜 이렇게 헷갈리지?
에스이요?
네.
아, 전에 바다가 나오셨어요, 에스이에스에.
네.
근데 그때도 그 본인은 숨어서 다 연애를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거든요.
네.
옥주현 씨는 어땠나요?
저희도 다 숨어서 했고요.
네. 아.
네. 다 그래서 숨어서 하라 그래요, 얘네들.
언니가 추천을 해줍니다. 이러다가 다 지나가겠다고 그냥 숨어서 해.
네.
언니가, 언니가 저보고 야, 너 그러다 진이처럼 된다.
아, 이진 씨요?
약간 이진 씨랑 비슷해요.
너무 비슷해요.
아, 왜요, 왜요? 어떤 점이?
둘이 이렇게 맨날 배우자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가.
네. 빨리 결혼하고 싶고.
근데 막상 만난 남자는 없어요.
아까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멤버 중에 그 일부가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되면 나머지 멤버들이 질투를 하는지 안 하는지.
음.
옥주현 씨는 어땠어요?
당연히 할 거예요, 아마. 근데 솔직히 이렇게 그런 인터뷰도 저희도 많이 받았었고 대답은 다 비슷해요.
음. 네. 음.
어, 안 받진 않지만 그렇게 연연하진 않아요. 라고.
네.
그러면 우리 옥주현 씨, 핑클이 옥주현 씨에게 남긴 건 뭐예요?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빨리 성공할 수 있는 지름길을 마련해 준 것 같아요.
아.
네, 그러니까 하고 있을 땐 너무 힘들고 그래서 진짜 맨날 그런 얘기만 했어요. 뭐 인기 많고 이런 거는 일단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고요.
음.
우리는 너무 굴렸기 때문에 우리는 서른이 되기도 전에 몸이 완전 할매가 될 것이다.
네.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했었어요.
저희,
저희 그런 얘기. 근데 얘들아 그거 진짜 이거 도움 된다? 이렇게 되게 이렇게 막 굴린 게요.
음. 네.
아주 체력이 마치 군대 다녀와서 더 장정이 된 것 같아요.
네.
<laughs>
그게 진짜 그, 그런 힘이 있어요, 오히려.
음.
그런 게 있고요. 나중에 이제 딱 혼자서 개별 활동을 하게 되면 추억의 한 장이잖아요.
음.
지금의 활동했던 것들이.
그렇죠. 네.
그게 진짜 꺼내 보면 마치 진짜 밥을 먹은 것처럼 굉장히 든든해져요.
음. 지금도 개인적으로 연락해서 만나고 그러나요?
네, 너무 자주 만나요.
아, 그래요?
네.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 멤버만 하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진짜 솔직히 이렇게 다 웃는 모습, 상냥한 모습만 보이지만 다 성깔도 있을 거고 얘네들도.
네.
솔직히 안 볼 거 볼 걸 다 보면서 살거든요, 이 친구들은.
네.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게 더 싫을 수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가면 그만큼 그래서 더 편한 것도 없는 거예요.
예,
음, 집 같은.
그러네요.
음.
옥주현 씨에게 소녀시대란 어떤 존재인가요? 네.
음, 옛날을 추억할 수 있는 아주 예쁜 그림.
음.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정말 소녀시대의 데모가 나오셨네요.
얘 울어요.
누구요?
어, 야.
네.
얘 너무 잘 울어요, 수영 씨는.
끄적하면 울어.
음.
하품한 거 아니죠? 네. 네, 네, 네.
눈물이 진짜 많아요.
뭐, 아이고, 참.
우리 수영 씨
수영 씨 왜 울어요? 왜 울어요? 수영 씨 왜 울어요? 우는 이유는 아, 압시다. 왜 울어요?
네.
어, 아니 그냥 고마워서요.
네. 아.
나중에 그냥 내가 언니 입장이 되고 내 후배 아이돌이 나왔을 때 나도 이렇게 해줄 수 있을까라는 모르겠어요. 되게 여러 가지가 음, 그냥 <laughs> 그냥 어떤 언니가 그 추억하게 해주는 그림이고 또 나중에 우리 멤버만한 사람이 없다는 그게 다 너무 공감이 잘 가서.
우리 수영 씨 다 울었으니까 우리 선배 아이돌 그룹 입장에서 어, 좋은 얘기 꼭 한마디만 해주세요.
네.
못 울게 할 테니까 수영 씨. 네.
사랑도 많이 하고 그게 뭐 몰래든 어쨌든
네. 네, 네, 네.
어쨌든 늘 준비하고 늘 서로 서로 잘 화합하는 그런 소녀시대가 됐으면 좋겠다 얘들아.
아니, 옥주현 씨가 말씀 한마디 한마디 하실 때마다 이 아홉 분이 다 고개를 끄덕끄덕끄덕. 네, 정말 선생님 말 한 말씀 한 말씀 다 열심히 듣는 학생들 같았어요. 네. 후배에 대한 선배의 사랑이 너무나도 느껴져서 정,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러 와. 네, 알았지? 갈게.
어, 엄마야, 엄마.
잘 찍어. 잘해.
바이바이.
아, 저 소녀시대한테 이런 게 또 궁금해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는 게 세상 이치예요. 음. 뭐 언젠가 내려가겠죠? 그것에 대한 두려움 같은 건 없나요?
누군가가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그게 정말 가슴 속 깊이 항상 생각하는 건데 어, 내려가는 길이 아름다워야 하고 그리고 끝이 아름다워야 해요.
음.
그래서 저희 소녀시대도 내려가는 길이 누구보다도 아름다웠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이 상황들도 다 즐겼으면 좋겠고 다 그냥 모든 걸 즐거운 마음으로 했었으면 좋겠어요.
네.
드디어 저희 소녀시대 차례가 왔습니다.
소녀시대의 아주 특별한 약속. 우리 지금 만나. 어, 당장 만나.
이천십 년 사월 십삼일 소녀시대가 여의도에서 림보를 한다면 여러분들은 소녀시대와 함께 뭘 하고 싶으세요? 라는 질문에 무려 이천삼백삼십 개여 개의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자, 이 위는요. 소녀시대가 림보를 한다면 소녀시대 노래를 다 바이올린으로 연주하겠다.
네, 대망의 일 위는요. 소녀시대가 여의도에서 림보를 한다면 어, 남자 아홉 명이 모여서 다시 만난 세계 춤을 추겠습니다입니다.
얼마나 하겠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게 너무 재미있어서 이걸 꼭 추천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요?
그 옆에서 살아있는 싱싱한 갈치로, 은갈치로 펜싱을 하겠습니다.
옆에서 갈치? 어? 말도 안 돼.
살아있는?
네. 안 돼.
시작! 바라바라바.
길어가지고.
바라바라바.
길어가지고.
팔이 창창창 부딪힙니다.
나밖에 안 나왔어?
삼!
저희를 위한 세레나데. 야, 조용 좀. 알죠?
죽은 것 같은데요?
아이고, 저희 소녀시대 분 만나러 온, 왔는데요. 저희 오다가 같이 죽어버렸어요.
아, 너무 긴장해가지고 심장마비 걸려가지고.
이 의상은 또 누가 선택했나요?
아, 저희가 직접 아이디어 짜서.
센스 있어요, 그렇지 않아요?
눈 가려주셨어요. 눈 가렸어요. 여기는 다 됐어요, 다 됐어요.
네, 어, 이렇게 여의도 공원에서 팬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정말 독특한 추억 만들 수 있는 기회가 흔치 않잖아요.
맞아요. 많은 분들이 모이실 줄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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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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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